반갑습니다. 신통신통의 회장 김병윤입니다. 여기와 지금 두 번째 참석을 했는데요. 올 때마다 뭔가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구나, 뭔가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겠구나 하는 것을 계속 찾게 됩니다. 여기서 지금 가정평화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알기에 수신제가 지극평천하라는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그 대학에서 나오는 내용인데, 거기에 보면은 바로 그 전에 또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8조목이라고 거기 되어 있는데, 위에 네 조목이 수신제가 지극평천하고 그 밑에 있는 네 조목이 있습니다. 그것이 경물치지, 그 다음에 성의 정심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부분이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어떤 존재의 본질을 제대로 알고 거기에 따라 가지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거기에 대해서는요, 지금 여기서 범종교 영성화 운동을 하고 계시는데 바로 그런 것이 저는 적용이 된다고 봅니다. 제가 즐거워하고 있는 건요, 여기서 아까 이야기하실 때 보면 인류를 한 가족이라고 그러는데, 저는 종교를 하나로, 모든 종교를 하나로 만들자 하는 것이 제 뜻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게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것들을 지금까지 예수가 말했던 신성, 그다음에 부처가 말했던 불성, 그 다음에 최시형 씨가 동학에서 말했던 천성, 이러한 것들이 알고 보면은요, 우리 모두에게 다 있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 안에 있고, 그걸 찾으면은 우리가 해탈이 될 수 있고 신의 자녀가 될 수 있고 또 모두를 존경하게 되는 그런 상태가 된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 지금 많은 종교에서 모든 세계 종교를 자기네들이 주도해서 하나로 만들어 보겠다고 생각을 하면서 주창하고 있고요. 특히 여기에서도 좀 약간 그러한 기운이 좀 비치는 것 같은데 그 좋은 현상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지금 계속 이야기를 했는데 그 하나님이 정말 무엇인지 그걸 명확하게 규정을 해야 되는데요. 저는 그러한 것이 가능성이 있다는 걸 본 것이 뭐냐면은 자연과학 속에서 지금 자연 법칙 속에서 발견되는 게 있잖아요. 그러한 내용들을 보면은 그것이 바로 부처가 말했던 불성, 예수가 말했던 신성, 그것하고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것을 통섭이라고 하는데요. 자연과학과 인문, 사회과학이 그 원리들이 서로 간에 합쳐져 가지고 어떤 확실한 대답을 낼 수 있는 그걸 저는 통섭이라고 합니다. 그 통섭에 대한 연구를 계속 해왔고요. 지금 이번에 이제 마지막으로 그 이제 무류라고 하는 그 책으로 해서 그 통섭의 내용들을 11월 달에 이제 발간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하여튼간에 지금까지 문선명 총재께서도 그렇고, 그 다음에 문현진 회장께서도 계속 지금 가정과 그 다음에 나라와 세계 평화를 위해서 계속 노력하고 계시고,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 밑에 뿌리 있지 않습니까? 아까 말했던 그 네 가지 그 뿌리를 우리가 확실하게 다지는 또 그런 노력도 같이 병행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그런 모든 노력들이 허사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 우리가 같이 노력을 하면서 그런 어떤 공통된 가치, 그 다음에 전 세계 종교를 하나로 뭉칠 수 있는, 인류를 한 가족으로만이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종교를 하나로 뭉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같이 만들어 나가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